부모은중경.
여러 겁을 지나오면 인연이 지중하여 금생에는 어머니의 모태에 의탁했네. 날이 가고 달이 가서 오장이 생겨나고 일곱 달에 이르러서 육정이 열렸으더라. 어머님은 무겁기는 산악과 다름없고 가나오나 서고 앉고 품재가 두려우며 아름다운 비단옷도 도무지 입지 않고 단장하던 거울에는 먼지만 쌓였도다. 아기를 잉태한 지 열 달이 다 되어서 어려운 해산날이 빨리도 다가오니 날마다 오는 아침 중병든 몸과 같고 나날이 정신조차 희미해지는구나. 두렵고 떨려오는 마음을 어찌하나 근심은 눈물되어 가슴에 가득하네. 슬픈 빛 가엾어 친척에 말하기를 마침내 죽지 않나 두렵기만 합니다. 자비하신 어머니, 그대를 낳으신 날 오장육부 모두를 쪼개고 해치는 듯 육신이나 마음이 모두 다 기절하고 짐승 잡은 자리인 듯 피를 흘렸어도 낳은 아기 씩씩하고 어여쁘다 말 들으면 기쁘고도 기쁜 마음 무엇으로 비유할까. 기쁜 마음 정해지면 또다시 슬픈 마음 괴롭고도 아픈 것이 온몸에 사무치네. 무겁고도 깊은 것이 부모님의 크신 은혜 사랑하고 보살피심 한결같아 끊임없네. 단 음식은 다 뱉으니 드실 음식 무엇이며 쓴 음식만 드시면서 기쁜 얼굴 잃지 않네. 사랑하심 증하시어 깊은 정은 다 없네. 지중하신 은혜처럼 슬픔 또한 더하시어 다만 어린 아기에게 잘 먹일 것 생각하니 자비하신 어머니는 굶주려도 기쁜 마음. 어머니 당신 몸은 젖은 자리 누우시고 아기는 받들어서 마른 자리 눕히시네. 가슴에 두 젖으로 목마름을 채워주고 고우신 소매로는 찬바람을 가려주네. 아기를 돌보시어 잠들 데가 없으셔도 아기의 재롱으로 큰 기쁨을 삼으시네. 오로지 어린 아기 편안할 것 생각하고 어머니 자비하신 편안함도 잊으셨네. 어머니의 증한 은혜 땅에다 비유하랴 아버님의 높은 은덕 하늘에 비유하랴. 하늘은혜 땅의 은혜 아무리 크다 해도 아버지와 어머니의 큰 은혜 그를 넘네. 아기 비록 눈 없어도 미워함 없으시고 손과 발이 불구라도 치료함 없으시네. 배 가르고 피를 나눠 친히 낳은 자식이라 종일토록 아끼시고 사랑하심 한량없네. 생각컨대 그 옛날에 아름답던 그 얼굴과 아리따운 그 몸매는 곱기만 하셨었네. 두 눈썹은 푸른 보들 가른 듯 하셨었고 붓밤의 붉은 빛은 연꽃을 닮으신 듯 은혜가 깊을수록 그 모습 사라지고 더러운 것 씻느라고 맑은 얼굴 상하셨네. 한결같이 아들, 딸만 사랑하고 거두시다 자비하신 어머니의 얼굴마저 시드셨네.
죽어서 헤어짐도 슬프고 괴롭지만 살아서 헤어짐은 더욱더 서러워라. 자식이 집을 나가 먼 길을 떠나가니 어머니 모든 생각 타향에 나가 있네. 취하로 그 마음은 아들을 따라가고 흐르는 눈물줄기 천줄기 만줄기네. 원숭이 달을 보고 새끼 생각 울부짖듯 간장은 염려하는 생각으로 다 끓기네. 부모님의 크신 은혜 강산같이 증하여서 깊고 깊은 그 은덕은 실로 갚기 어려워라. 자식들의 괴로움은 대신받기 원하시고 자식들이 고생하면 부모 마음 편치 않네. 자식들이 머나먼 길 떠나가서 있으면 잘 있는가 춥지 않은가 밤낮으로 근심하고 자식들이 잠시라도 괴로운 일 당할 때면 어머니의 그 마음은 오랫동안 아프시네. 부모님의 크신 은혜 깊고도 지증하네. 크신 사랑 잠시라도 그칠 새 없으시니 일어서고 앉더라도 그 마음 따라가고 멀더라도 가까워도 크신 뜻 함께 있네. 어머니의 나이 높아 일백 살 되었어도 너든 살 된 그 아들을 언제나 걱정하네. 이와 같이 크신 사랑 어느 때 끓이실까. 목숨이나 다하시면 그때나 쉬게 될까.